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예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야, 꼴통 화이팅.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저는 걸어서 부산 구석구석 소개하고 다니고 있는 부산 꼴통할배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여기는 어디냐면, 요 보면 미포 교차로라고 돼 있죠. 예, 지금 보이는 길로 직진해서 올라가면은 달맞이 언덕입니다. 부산 해운대 달맞이 언덕. 그리고 이쪽 길로 직진 큰 대로 따라 쭉 올라가면은 송정 나오고, 기장으로 넘어가는 그런 해변도로, 해안가 도로가 되겠습니다. 용궁사도 나옵니다. 그리고 그 롯데 아울렛, 그 뭐지? 그 오시리아, 거기 뭐 동부 쇼핑몰, 예, 그쪽에도 나오고. 자, 오늘 제가 여기 미포에 오늘 탐방, 미포항입니다. 해운대구에 있는 미포항. 저 위로 올라가면 롯데 달맞이 언덕이고, 옛날에 그 온천, 아주 유명한 베스타 온천이 있었죠. 지금 이 길 따라 지금 앞에 바로 바다 보이죠? 바로 보입니다. 지금 딱 저 보면 바로 바다 보인다 아닙니까? 하늘처럼, 그죠? 저 하늘, 바다 보이고. 저 눈썰미 있는 분들은 지금 이 길을 가만히 이래 보시면은 뭐 생각나는 게 하나 있을 겁니다. 그거 뭐냐면은 혹시 영화, 그 재난 영화 해운대라고 보셨나요? 와, 일본 쓰나미처럼 큰 쓰나미 해일이 부산 앞바다를 덮쳐가지고 그때 그 주연 영화 배우가, 그 해운대 영화 주연 영화 배우가 누구냐면은 이대호, 그 다음에 설경구, 엄정화 아마 그럴 겁니다. 그것도 이대호가 크게 또 한몫했죠. 영화배우로 출연해가지고 그 야구 롯데 자이언츠 이대호 아시죠? 예, 이대호가 영화배우로 출연해가지고 아주 큰 역사적인 금자탑을 배우로, 대배우로 또 출연을 해주었습니다. 그때 보면 이 뭐 CG 촬영해가지고 이 위에 사람들이 위에서 막 위로 막 저래 뛰어갖고 이제 도망 올라가고, 저 밑에서는 이제 파도가, 그죠? 쫙 이거 요 있는 건물들, 그때 LCT는 없었습니다. LCT는 없었고 그 옆에 이 건물들 다 잠기잖아요. 물에. 저 아파트 이런 거 막 전부 다 잠기잖아요. 예. 그래갖고 엄정화가 하여튼 뭐 같이 아마 같이 그 엄정화가 같이던가? 예, 그런 영화 내용이었습니다. 하여튼 결과는 아마 해피엔딩이었죠. 기억나는 게 이대호, 그 설경구가 술 취해갖고 롯데자이언츠 사진야구장 응원하러 갖고 막 이대호한테 막 돼지 새끼 하면서 막 약 올리는 거 <laughs> 그게 또 생각이 나네. 그죠? 예, 요가 바로 그 해운대 영화 촬영했던 바로 그 장소입니다. 아주 유명한 장면이죠.
그 다음에 보면은 저 해운대 블루라인 파크라 해가지고 이 길 따라 이제 길 따라 걸어가도 되고 그 해변 열차 타고 가도 됩니다. 걸어가면은 저 송정까지 중간에 청사포로 해서 저 바닷가 해안 따라 송정까지 연결이 쫙 되어 있습니다. 요 가면 기차 캡슐 기차 있고 뭐 그렇습니다. 그 뭐 타고 가도 되고. 자, 요도 이래 보면은 저 또 저 해운대 옛날 해운대역까지 아마 이게 연결이 돼 있나? 쭉 걸어갈 수 있게 아마 돼 있을 거예요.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한 LCT입니다. 지금 부산시장 박형준이가 살고 있는 뭐 박형준하고 뭐 처남하고 뭐 하여튼 일가족이 뭐 이거를 갖다가 세 채인가 네 채인가 분양 받아갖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. 웃기는 짜장면들입니다. 그리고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가 이제 해운대 블루라인 파크라는 길 따라 쭉 가면 기차역이 나옵니다. 그 역에서 그 가도 되고 아니면은 걸어가도 됩니다. 걸어가도 되고 기차 타고 가도 되고 송정 해수욕장까지 예, 쫙 연결돼 가지고 그 가다 보면 바닷가 경관들이 상당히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볼만합니다. 자, 요 내려오면 LCT 건물 따라 쫙 내려오면은 바로 바다가 나오고 미포항입니다. 미포항. 요거는 배들이 그 새벽에 요 미포항에 오면은 어선 그 잠깐 나가고 좀 통통통통 통통배라 그러죠. 조그만 어선들. 이 동네에 또 어부님들이 또 몇 분 동안 있겠습니까? 그런 분들이 어선 타고 나가가지고 조업해가지고 거기 멀리 안 갑니다. 요 앞바다 정도 나가가지고 조업해가지고 바로바로 싣고 오는 거. 요 새벽에 여기서 할매들이 아줌마들이 소쿠리, 아 소쿠리가 아니고 그 뭐라노, 빨간 다라이, 예, 다라이에다가 담아갖고 그렇게 뭐 햇거리도 용으로도 되고 좀 저렴하게 아마 파는다고 제가 들었지가 오보진 않았고요. 그렇게 한다고 제가 들었습니다. 그 옛날에는 그래 했었는데 요즘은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니까 제가 말씀을 정확하게 못 드리는 겁니다. 제가 직접 요즘에 와가지고 보지를 않았기 때문에 뭐 시대가 자꾸 하도 변하니까 뭐. 자, 앞에 보이는 게 이제 LCT입니다. 여기 LCT 사고 많이, 사람 많이 죽었죠. 그러고 요 해운대 강풍 한 번씩 불면은 LCT에서 창문 다 깨지고 난리도 아닙니다. 그러고 저 LCT는 완전 사기입니다. 사기. 원래 저기에 부산시에서 허가를 내줄 때 조건이 뭐였냐면은 요 LCT 중간에다가 원래 아파트는 저렇게 안 올리기로 했어요. 그 주거 부산시 문화복합센터라 해가지고 무슨 관광 뭐 놀이동산 같은 거, 아, 놀이동산이 아니고 뭐라 놀이기구 막 이런 놀이기구를 탈 수 있는 그 서울의 롯데월드 그 63빌딩에 들어가 있는 그런 기구 있잖아요. 막 놀이도 대가 있고 문화복합 관광시설로 해가지고 그거를 제일 많이 넣고 막 아파트 이런 거는 조금 들어가는 거로 해갖고 허가를 내줬는데 이 새끼들이 타당성이 없다 막 지랄 연명을 하고 얼마나 정치인들한테 로비를 했는가. 결국은 전부 아파트로 해갖고 다 짓다 아닙니까? 그래갖고 그 박영준이가 지금 박영준이하고 저금 하든 뭐 하든 일가족이 지금 저 몇 채 받아 분양 받아갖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 현재. 아이고 참 그래 참 깨끗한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참 사실은 박형준을 좀 좋아했었거든요. 왜냐하면 좀 합리적이잖아요. 아무리 저 수구 꼴통 저 한나라당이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합리적이더라고. 사람이 이렇게 처음에 이렇게 가만히 보니까. 그래서 좀 어느 정도 저 정도 합리적이고 뭔가 보편 타당성을 가지고 있는 인간 같으면은 뭐 그렇다고 해서 지금 확증적 뭐 죄지인 게 아니니까. 그러고 저 불법 선거로 해가지고 지금 재판 계류 중입니다. 판결이 아마 곧 날 건데 아직도 재판 중인 게 있고요. 그래서 뭐 제가 뭐 박형준이 대해서 욕을 못 하겠습니다. 뭐 아직까지 뚜렷한 죄를 잘못을 했다라는 그런 건 없으니까요. 뭐 자기가 재산이 많으니까 뭐 LCT 분양 받은 거 그런 걸 제가 뭐라고 욕을 하겠습니까? 자, 요가 이제 유람선 선착장입니다. 요 배가 한 바퀴 돕니다. 쭉 돌아가지고 저 앞에 보이는 오륙도로 돌아서 오륙도로 지나서 저 어디고 저 광안대교를 해갖고 아마 오륙도에서 돌아올 거예요. 광안대교 밑으로 갔다가 그래갖고 오륙도로 갔어. 오륙도에서 한 바퀴 돌아가지고 아마 이쪽으로 돌아올 거예요. 아, 이게 줄 서가 있는 거 보이소? 줄 서 갖고 있네요. 횟집인데 줄을 서가 있습니다. 옛날에도 찜질방이 있었습니다. 옛날에 제가 했던, 아, 자, 요, 이제 미포 선착장입니다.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얼마 가격표도 한번 보고. 신분증도 요즘은 다 줘야 되는 것 같습니다. 25,000원, 15,000원. 대인은 25,000원, 소인은 15,000원. 어디 가나. 자, 보세요. 광안대교 이기대공원 오륙도 해운대 직장 출발해가지고 누리마루 하우스 광안대교 이기대공원 오륙도 이렇게 한 바퀴 뺑 돌아오네요. 예, 광안대교. 야간에 가는 길하고 낮에 가는 길이 아마 틀린가 봅니다. 야간에는 광안대교 야경을 구경하는, 야간에는 광안대교 밑으로 들어가 가지고 한 바퀴 돌아 나온다 이 말입니다. 왜냐하면 광안대교 그 빛이 좋으니까. 예, 그렇다 이 말입니다. 결국은 오륙도에서 돌아가지고 다시 원상복구입니다. 요 앞에 보면 예, 오륙도 있죠. 예, 오륙도에서 돌아가지고 다시 원위치로 돌아온다. 어른은 25,000원, 어린이는 15,000원.
지금 그 미포항에서 유람선이 출발해 가지고 오륙도 섬으로 가고 있고, 지금 반대편에서 또 한 대가, 배 한 대가, 저는 지금 뭐야 이거, 아씨, 역광이 돼 가지고 화면은 저는 사실 잘 안 보입니다. 대충 감으로 지금 찍고 있고요. 저게 아마 요 미포항에서 출발해 가지고 저 오륙도로 가가지고 광안대교 밑으로 그렇게 또 오륙도로 해가지고 그렇게 아마 한 바퀴 돌고 올 겁니다. 예, 지금 두 대가 겹치 잘 보이나? 아유 참. 저는 지금 도저히, 이렇게 잡, 미안합니다. 지금 봤습니다. 한 대는 봤는데, 아, 겹쳤구나. 예, 이제 크로스가 가죠. 예. 자, 배가 운행하는 것까지는 이제 봤고, 다시 그 미포항, 요 미포항 주변을 한번 쏙 돌아볼게요. 여기 보면은 오징어 잡이 배도 있네요. 오징어 잡이 배도 있고, 요런 어선들이 지금 미포항에 있습니다. 여기 있어 가지고 아침 새벽에 오면은 이런 어선들이, 어선이 아니고 어선이죠. <laughs> 어선들이 나가서 고기를 잡아옵니다. 잡아오면은 아침 새벽에 여기서 이제 아마 그 아줌마들이, 아, 애기 있네. 여기 뭐 다라이가 막 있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여기서 아마 장사를 하시나 봅니다. 아, 여기 이제 이렇게 막 여기서 고기들이 잡아오면, 할머니 여기 새벽에도 시장이 있습니까?
예.
몇 시나 되면 오면 시장이 있어요?
5시서부터 계속 15시까지.
아, 낮까지 지금 뭐 팔고 계시는 겁니까? 아, 해산물.
가금발이 한 마리 잡어.
예?
가금발이.
다금바리, 그거 뭐 포 떠줍니까?
꽃 떠서 요 초장하고 다 줘.
아, 그럼 얼마나인데, 한 마리?
3만 원.
아, 한 마리에 3만원.
2만 원, 3만 원. 자, 2만 원짜리 게치 큰 거 있다.
아, 일단 한 바퀴 돌아보고 그래 올게요.
사진 찍어갖고 가.
얘기해요.
여기.
그럼 이 집에 올라면 저 이름이 뭡니까, 여기는? 요, 아.
여기 요렇게 봐.
아, 따.
요렇게 해서 찍어.
예.
이거는 소라.
예, 소라.
이거는 기.
게.
이거는 문어.
문어. 아, 이거 다 잡아 아침에 이렇게 파시네, 예.
여기 가금발이.
아, 이게 다금바리입니까?
가금발이 게리치 등다리. 그 떨이 하려고.
아, 지금 살아있네.
해 다 져서 나는 빨리 5시 되면 들어간다. 5, 4시 몇 분이다.
아, 그래요.
6시 해지면 들어간다.
아, 아침에는, 아침 일찍 오면은,
아침에 5시서부터 하면 5시까지, 10시까지, 6시까지.
아, 그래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추워서 나는 못해.
예.
문어 한 마리 사서 삶아줘.
<laughs> 아, 아침에 5시부터 하신다네. 예, 배가 많네요, 안에 요는.
닭 한 마리 저 2만원, 한 마리 2만원 거의 좀 너무 비싼 것 같은데. 비싼 거 아닙니까? 제가 회 뭐 이런 사 먹을 줄을 잘 몰라가지고. 자, 보세요. 원래 수급자 생활하면 자, 이런 거 못 먹습니다. 먹을 엄두가 안 납니다. 그 한 달에 58만원 생계비 받아가지고 뭐 공과금 내고 아니 공과금이 아니고 뭐 이래저래 생활비 좀 쓰고 뭐 하고 이러면은 먹는 게 이렇게 비싼 거를 마음 놓고 팍팍 먹을 수가 없어요. 다 마찬가지입니다. 사람들, 수급자들 생활이라는 게. 야, 생각보다 배가 많네. 그리고 원래요, 저 미포가 그 대구탕이 굉장히 유명합니다. 대구탕이가 맞나? 대구탕. 요 대구 아마 대구탕이 유명한 집이 어디 있을 건데. 요 해양경찰서도 있네요. 달짜집도 있고. 저 안에 이시할배, 뭐 해녀 횟집, 공주 엄마 뭐 이래가지고 식당들이 짜잘실이 있습니다. 자, 요렇게 LCT 앞으로 해가지고 한 바퀴 돌고, 아, 요 앞에 대구탕 집 있구나. 저 집도 좀 유명한 집일 거예요, 아마. 저 앞에 보이는 게 LCT입니다. 그냥 막 사람 깝깝합니다. 예, 저런 게 들어서가 있으니까. 야, 이거 또 세무사가 이렇게 또 사무실이 형성이 돼가 있네요. 아, 세무사 이야기하니까 또 생각나는 게 거제리 법조타운도 한번 가봐야 되겠구나. 자, 요 앞에 요 대구탕 볼찜, 요 앞에, 아, 이 집도 소문난 대구탕 볼찜, 이 집도 좀 유명하고요. 요 앞에 요 해운대 속시원한 대구탕, 이 집도 유명합니다. 원래 무조건만 미포하면은 대구탕이 제일 유명하고 먹을만 합니다. 예, 와가지고 한번 먹어보시고, 옛날 광안리는 콩나물 해장국이 끝내줬는데 요즘 많이 다 없어졌더라고. 한 집인가만 남아있을 거예요. 자, 이것으로서 오늘 미포항, 부산 해운대 미포항 탐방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20대 대통령 투표 날인데 다들 투표하시고 저녁에 소주 막 한잔 하면서 대통령 누가 되는지 또 쪼으면서 그런 보는 낙도 안 있겠습니까? 자, 여러분들 이것으로 마칠게요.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야, 바이바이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